오늘의 주제는 여거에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. 오백 원, 오백 원에 관련되어 있는데요. 천 원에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문방구 보시면 파, 팔고요. 그리고 문방구 보면 팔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아무튼 오, 천 원, 오백 원이면 오백 원에 관련되어 있고 천 원이면 천 원에 관련되어 있습니다. 자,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주제를 발표하기 전에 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오늘의 주제 넘어주세요. 우! <laughs> 아, 힘들어 죽겠어요. 저 이거 주제 사오느라고 힘들어 죽겠어요. 농담이고요. 이것은 아침에 사왔답니다. 그러면 발표하겠습니다. 뜬뜬뜨르 뜬뜬뜬. 네, 바로 액괴 소개. 액괴 소개를 할 건데요. 어, 이것은 오백 원입니다. 그래서 오백 원에 관련돼 이, 돼 있다고 합니다. 시끄럼 주의하시고요. 시끄럼 주의하세요. 자, 그리고 이거 왜 오백 원에 관련돼 있냐? 오백 원 아니면 천 원에 왜 관련돼 있냐? 이거 하나에 오백 원? 이거 두 개면 천 원. 그래서 오백 원이나 천 원에 관련되어 있습니다. 시끄럼 주의하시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이거부터 소개를 해볼게요. 이게 여기 씹히면 여기 파인애플 모양 그려져 있습니다. 여기 영어로 뭐 써있는데 저는 영어를 못 읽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고요. 어, 이것은요, 손에 잘 안 묻는 게 장점이고요. 그리고 랩도 잘 돼요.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. 청소 이쁘고 단, 다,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근데 손이 좀 찐득찐득하네요. 그 단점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늘어나네요. 그쵸? 이게 손에 잘, 손이 찐득찐득한 거 빼고는 다 좋아요. 이게 과연 풍선이 부러질지?
이승우 아버님의 개인 산인데요.
한번 풍선을 불어보려고 하는데 풍선 불을 빠를 데가 없네요, 여러분.
한양삼을 재배. 자식처럼 키우는 거지요.
꽤 오래 키우셨겠네요.
그러면 풍선은 나중에 한번 불어보도록 하고요. 아이고, 뭐야.
<coughs> 자, 그러면 이거는 장점이, 이거의 장점은 랩, 장점은 랩 잘 되고, 그리고 랩도 잘 늘어, 랩도 잘 되고, 랩도 잘 되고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한번 그거 되나 볼까요? 한번 볼게요. 하나, 이렇게 랩을 한 다음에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잘 늘어나. 아, 이거, 이거 잘 안 되네요, 랩이.
한참 산삼 이야기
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. 아, 이게 잘 안 돼요, 여러분. 아까 잘 되는데.
남자락이 아내 덕분에 제 입까지 다 호강했다니까요. 눈치 없이 닭다리를 드셨어요. 그러게요. 이 어디가 좋아서 결혼하신 거예요?
여러분 이거 잘 되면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, 여보세요.
그리고 아내의 응원할 테니까요.
이거
오래오래 행복하세요.
여기 잘 보시면
자, 사랑을 싣고 달리는 어떤 만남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
여러분 여기 여기 보세요. 볼록 튀어나왔죠? 이게 방풍인가? 그런 거예요. 이게 방풍도 잘 되네요. 그쵸? 자, 그러면 이제 요거는 그만 소개하고, 이제 이거는 그만 설명하고, 이게 좀 미니어서 통도 예쁘네요. 통도 귀여워요. 그렇지 않나요? 아니, 근데 단점이 이거 하기가 귀찮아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<coughs> 이게, 이게 무슨 과일일지는 모르겠는데 뱀가? 무슨 과일인지는 모르겠어요, 여러분. 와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대박이죠? 대박이에요, 여러분. 이대로 한번 꺼내볼까요? 이대로. 어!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우와, 신기해. 아, 조명화가 예쁘다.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아, 이거, 이거 점수를 매기자면 오 점. 왜냐면 손에 찐득찐득해요. 손에 찐득찐득한데 색깔은 이쁘긴 이쁜데 이것보다 안 예뻐요. 그래서 오 점. <coughs> 이거는 단점이 많네요. 두 개 정도밖에 없네요. 근데 단점이. 왜냐하면 이게 손에 잘 묻어요. 이렇게 한번 하잖아요. 그럼 이게 어, 아무튼 손에 잘 묻고요. 어, 그리고 또 단, 또 단점이 손이 찐덕찐덕해요. 이거랑 똑같이. 이거 장점은 아까랑 똑같이 랩도 잘 되고 색깔이 이뻐요. 투명한 것이.
입맛까지
진짜 예뻐요. 봐봐, 이렇게 묻었어요, 여러분. 이렇게 묻었고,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이거 과연 방품이 됐는지 함께 볼까요? 자,
축제에서 이런 심리를 반영한
한번 볼게요.
도전에 나선 어머님들. 그 사이에 저도 한번 도전.
자, 한번 볼, 하,
근데 마지막에 또
한번 볼게요. 이게, 이게 잘 될 것 같아요. 어? 이거 하고 올게요. 여러분, 이거는 몇 번 해야 됐었는데, 이거는 몇 번 안 하고 바로 하니까 바로 되네요. 보여드릴게요. 이 올라온 거 보이시죠? 이게 방풍이에요. 저 지금 만지는 게. 아.
어, 저도 처음 봤어요.
예, 예, 엉크요. 엉크요. 예, 어죠. 자, 그러면, 자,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딱불 하는 것처럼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. 어, 정리 다 됐어요. 오늘 이거 허 여기까지 허가를 하고 있고요. 어, 이거는 한 몇 점이냐면요, 십 점. 왜냐면 이건 색, 이것보다 색깔이 더 예쁘고요. 방품도 이게 제일 먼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십 점입니다. 네, 여러분, 이거 액괴 소개하는 게 재밌었다면, 재미없을 수도 있겠지만 재밌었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이.